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에는 다시 1860년도로 돌아가서 하나의 종교를 볼 거예요. 네, 바로 동학이라고 하는 종교입니다. 왠지 느낌은 학문 같아. 동학, 동쪽의 학문이란 뜻인데요. 맨 처음에는 학문처럼 시작을 했다가 점점 점점 종교화되는 그 개념이 바로 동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동학이라고 하는 거는 딱 명칭부터가 동쪽의 학문이에요. 그러면 반대 개념, 서학이라는 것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바로 천주교에 대한 반대로서 나타난 학문이 종교가 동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주교는 당시 서학이라고 불렸고요. 네, 이 서학의 어떤 특정한 내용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우리가 따로 동학이라고 하는 걸 만든 거예요. 자, 천주교는 기본적으로 평등 사상이에요. 하나님 아래 모두가 다 평등하다. 이 평등 사상을 주장하고 있었는데 이 평등 사상은 좋아. 일반 사람들이 받아들이기에 다 평등하면은 왕이랑 나랑 그리고 양반이랑 나랑 평등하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근데 뭐 하나가 마음에 걸렸냐면은 천주교에서는 제사를 허용하지 않아요. 우리 신 말고 하나님 말고 나머지한테는 절대 제사를 지내면 안 돼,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천주교의 교리가 그랬어요. 이게 마음에 안 드는 거죠. 우리는 성리학이고 그리고 유교 질서고 조상은 반드시, 그리고 아버지 뭐 누가 물려준 내 털끝 하나 건들 수 없는 뭐 그런 세상인데 제사를 지내지 말라니, 이건 마음에 안 든다. 이 서학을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런 흐름이 있었기 때문에 이 동학이라고 하는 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다시 보면은 평등은 오케이인데 이 제사 때문에 뭔가 걸린다. 그래서 새로운 학문을 만들게 됩니다. 바로 1860년 최제우라는 인물에 의해서 만들어집니다. 최제우는 이런 사상을 주장을 해요. 인내천, 사람이 곧 하늘이다 라고 하는 사상을 주장을 하는데요. 천주교의 평등과 똑같은 개념이겠죠. 네, 사람이 곧 하늘이다. 하늘 아래 모든 사람들은 다 동일하다, 똑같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인내천 사상이라고 하는 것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고요. 멋진 말이죠. 네. 그래서 평민층을 중심으로 급속도로 확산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반외세적인 성격도 가지고 있어요. 왜? 기본적으로 서학의 반대급부로 만들어진 표현이니까, 종교니까. 네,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정부에서 이 동학을 가만두지 않겠죠? 네, 평등? 감히 이 위기질서가 뚜렷한 조선사회에서 평등을 외쳐? 그러면서 최제우를 사형시킵니다. 그래서 이대 교주는 최시형이라는 인물이 받게 되고요. 이 최제우를 사형시킨 것과 그리고 당시 정부에서 추진하고 있던 각종 이 개화정책에 대한 부담, 이런 것들, 세금 부담, 그리고 외세의 수탈, 부정부패 이런 것들이 결합이 돼서 동학교도들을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큰 반발의 움직임이 나타나기 시작을 합니다. 우선 그 반발의 움직임 중에 하나가 교조신원 운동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교조는 이 종교의 조, 시초 이런 것들을 의미하겠죠. 누구겠어요? 바로 이 최제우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말하는 교조는 최제우고요. 이 교조의 신원이라고 하는 것은 억울함을 풀다라는 뜻이에요. 최제우의 억울함을 풀어주는 운동을 벌이게 됩니다. 이걸 중심으로 이제 급속도로 확산이 되죠. 총 세 차례의 집회가 열려요. 첫 번째는 삼례, 그 다음에 서울에서도 복합상소를 올려가지고 최제우의 억울함을 풀어주십시오라고 상소문을 제기하기도 하고요. 다 진압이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은 집회가 열리는데 이 보은 집회는 조금 앞에 있었던 집회랑 차이가 있습니다. 이 두 집회 같은 경우에는 종교적인 차원에서만 이루어져요. 제발 최제우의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라고 한 차원에서만 그치는데 이 마지막 보은 집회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종교만 주장한 것이 아니라 정치적인 요구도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척왜양창의라고 보통 표현을 해요. 척은 우리 배척하는 거, 위정척사운동 그 척이에요. 그럼 뭘 배척하느냐? 외와 양. 우리 종교 단체고 종교 운동하는 사람들인데 서양과 일본을 배척하는 그런 뜻을 부르짖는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런 뜻을 왜 주장을 하지? 바로 뭔가 구국적인 차원에서의 말을 한 거죠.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그래서 그런 정치적인 의도의 말도 함께, 주장도 함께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점점 성격이 바뀌어나가기 시작을 해요. 그러고 있었는데 동학농민운동이라고 해서 1894년에 커다란 움직임이 나타나게 됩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그 시작은 작은 농민 봉기였어요. 고부라고 하는 전라도 지역에서 농민들이 봉기를 일으킵니다. 왜? 조병갑이라고 하는 인물이 학정을 일으켜요. 학정이라고 하면 잘못된 정치라는 뜻인데 백성들을 착취하고 마음대로 그 세금을 쓰고 막 이런 거겠죠. 네, 그러면서 전봉준이라는 인물이 주도해서 이 고부농민 봉기를 일으킵니다. 다행히 이때는 금방 해결이 돼요. 조병갑 쫓아내고 새로운 사람이 와서 뭔가 정리하는 분위기가 돼서 이 농민 봉기도 아, 그럼 이쯤 하면 됐다라고 해산을 합니다. 근데 새로 이 사건을 정리하러 온 사람이 감히 너네가 양반들한테 개겨? 이런 식으로 오히려 전봉준 측을 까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안 되겠다. 이제는 뭔가 봉기를 일으켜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습니다. 그래서 백산이라는 곳에서 봉기를 일으키고요. 사람들을 불러 모아서 4대 강령을 발표를 해요. 아, 우리는 이런 뜻으로 봉기를 일으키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실제로 전쟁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황토현 전투, 황룡촌 전투 이런 곳에서 계속 승리를 해요. 그러다가 최종적으로 전주성까지 입성을 합니다.
전주성을 넘었으면 이제 바로 한양으로 향할 수 있는 관문이 열렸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뭔가 위기의식을 느꼈겠지, 정부에서도. 아, 얘네들이 뭔가 작정을 했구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바로 청에다가 군대를 요청을 해요. 무려 세 번째죠. 우리 언제? 임오군란 때 한 번, 그리고 갑신정변 때 한 번. 지겹죠. 이제 청나라도 지겨울 거야. 이제 또 한 번 군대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근데 또 청은 좋다고 또 요청을 받아들여요. 군대를 파병을 하죠. 근데 뭘 어기냐면은 텐진 조약에서 결정했던 이 사전통보 조항을 어겨요. 일본한테 뭔가 얘기하지 않고 그냥 파병을 시켜버린다고. 그러면서 일본도 화가 난 채로 동시에 파병을 합니다. 그러니까 정부는 놀란 거예요. 아니, 우리는 도와달라고 요청을 한번 했을 뿐인데 갑자기 양국의 군대가 다 우리나라에 들어와? 이러면서 화들짝 놀라가지고 급히 농민군과 전주에서 화약을 체결합니다. 그게 바로 전주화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전주화약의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농민군들은 본격적으로 자신들의 요구사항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자치기구를 만들어요. 그게 바로 집강소라고 합니다. 우리가 그 농민군들이 요구했던, 정부에 요구했던 내용들은 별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 이후에 정부도 뭔가 개혁을 추진을 하는데 그 개혁의 내용과 좀 비교를 하기 위해서 그렇게 일단은 구분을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정부에서는 어떻게 하느냐? 이제는 우리가 농민군이랑 화약을 체결했다. 그러니까 너네는 돌아가라. 지금 당장 내 나라에서 군대를 빼라. 이런 식으로 요구를 하게 돼요. 근데 일본은 이때를 타이밍으로 본 거예요. 지금 내가 화가 났는데 무슨 군대를 빼느냐. 칼을 뽑았으니 난 뭐라도 베겠다. 이러면서 청나라랑 전쟁을 벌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국내적으로는 강제로 경복궁을 점령을 하게 돼요. 그리고 나서 야 조선아, 너네 청나라 말 듣지 말고 이제부터는 우리 말 들어라. 그러면서 갑오개혁을 실시합니다. 일본의 입맛대로 조선을 바꾸기 시작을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농민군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느냐. 이제는 뭔가 전주화약을 체결을 하고 우리가 집강소를 통해서 우리만의 개혁을 해나가긴 할 건데, 아니 일본 너네 뭐야, 갑자기 왜 왕이 살고 있는 경복궁을 점령을 해서 니들 멋대로 개혁을 해? 우리는 단순한 종교단체가 아니야. 우리는 정치적으로도 우리 조선을 위해서 싸울 거야 라고 하는 그런 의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다시 거병을 하죠. 군대를 모아가지고 이제는 일본 군과 싸우기 시작을 합니다. 그렇지만 일본은 이미 오래전부터 근대화를 해왔기 때문에 쉽게 이기지 못하겠죠. 우리는 죽창을 들고 싸우는데 그쪽은 총을 들고 싸우니까 사실상 싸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최종적으로 우금치라는 곳에서 패배를 한 뒤에 전봉준은 잡혀가고 그렇게 동학농민군은 해산이 됩니다. 물론 그 해산된 군대가 다른 의병 활동을 하게 되는데 그 내용도 다음에 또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동학농민운동은 끝이 납니다. 그래서 보통 성격을 좀 구분을 할 때 1차는 반봉건, 전근대적인 것들을 굉장히 반대하는, 봉건체제에 반대하는 성격이 강했고요. 2차 같은 경우에는 반외세의 성격이 강했다라고 평가를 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동학농민운동은 이 두 가지가 모두 반영이 되어 있던 우리 피지배 계층 중심의 운동이었다라고, 움직임이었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동학농민운동 살펴봤고요. 동학부터 동학농민운동까지 잘 정리해 두길 바랍니다. 이것으로 두 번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